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 식구를 새로 보여줄 건데요. 무슨 식구냐면 바로 우주입니다. 우주야, 여기 보세요. 그렇지. 잠깐만요. 우주가 여기 있거든요. 우주야. 제가 우주를 실제로 보여드리자면은 잠깐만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지금 이제 제 친구 유진이가 와 있는데, 유진아.
안녕하세요. 유진토이의 유진이에요.
네, 이제 제가 한번 저기 뭐야 우주랑 놀아볼게요. 제가 아직 온 지 3일 정도 됐거든요. 그러니까 말을 잘, 얘가 있잖아요. 첫날부터 말을 좀 잘 듣더라고요. 해볼게요. 앉아, 우주 앉아, 아니야. 우주 앉아. 아니야, 우주 앉아. 우주 앉아. 언니 오니까 또 우네. <laughs> 우주 앉아요. 우주 앉아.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우주 봐봐.
저도 우주 만질 수 있어요.
안녕.
귀엽죠, 우주.
우주는 아직 3개월밖에 안 됐고 주사는 2차 정도 됐어요.
엄청 어려요.
그 다음에는 아주 발라.
우주 꼬리도 사람같이 인형 같아요.
그 다음에는
엄청 좋아요. 아이쿠, 나 무리가 막 겁나. 얘 물 먹는 것도 소리가.
아주 귀여워요.
그 다음에 얘가 아직 3개월밖에 안 돼서 그런지 제인이 말이 잘 안 듣고 제인이를 막 물어 뜯어요.
그 다음에 맞아요. 맞아. 그 다음에 저한테 뽀뽀돼요. 아, 우주, 우주, 그만, 그만. 자, 어떠신가요? 저희 우주방입니다. 잠깐만요.
우주방 열로 와보세요.
우주야, 그만, 그만. 우주 그만.
우주가 화났어요, 지금.
우주야, 그만. 지금 우주가 신났어요, 신. 그러면 이렇게 생겼어요. 우주방은 짜잔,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는 제가 이제 우주를 키우잖아요, 이제. 그래서 아주 좋은 소식은 우주가 이제 아주 활발해졌답니다. 오, 이제 앉는 것도 하고요. 손 이런 건 엎드려 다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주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볼게요. 여러분, 우주하고 재밌는 생활 많이 보내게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여러분, 그러면 안녕. 제인키보다 안녕.
유진토이보다 유진토이도 안녕! 구독 많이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 많이 해주세요.
안녕.
안녕!